자, 요 차트는 요거는 제가 보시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먼저 이걸 보자. 솔트룩스. 잘 봐요. 내가 왜 이걸 가지고 있냐. 여기서 여기 이거는 앞에는 다 제끼잖아. 근데 여기서 페이크를 썼잖아. 이거. 페이크를 바로 쓰는 경우도 있고 미리 쓴 것도 있고. 요거 페이크라고. 요거 말도 안 되는 캔들이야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간다고? 이게 나를 속인 거야. 그리고 여기서 봐. 이거 음봉 우이잖아. 요거 잘 봐봐. 여기서 이렇게 갔잖아. 응? 이게 솔트룩스거든요. 솔트룩스를 나는 더 간다고 보는데 예를 들은 거야. 자, 그러면 파이버프로 보자고. 파이버프로는 자, 보실래요? 파이버프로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상당히 좋은 게 많아. 여기 흑산병 떨어지고 요게 지금 요게 지금 요거 두 개가 아까 솔트룩스 있었어요. 여기서 이게 이렇게 갈 것 같아. 요거 때문에. 잘 한번 봐봐. 솔트룩스 요게 있어요. 응? 파이버프로는 뭐 몇 배 가는 건 모르겠는데 저건 한 7,000원까지는 쉽게 갈 것 같다. 시큐센. 자, 시큐센입니다. 자, 아까 내가 차트가 비슷한 건 다 모아놔요. 여기서 요게 바로 여기서 <coughs> 요 과정이 솔트룩스 초입 같아. 그래서 이거는 슈팅이 나온다. 응? 슈팅이 나온다. 자, 파이버프로, 시큐센, 솔트룩스 이렇게 엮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차트를 한번 비교해 보시고, 정말 오늘 좋은 내용뿐만 아니라 정말 갈만한 차트가 예쁘고 멋진 차트가 오늘 유난히 많이 나왔어요. 사실은 원래는 내가 5개, 3개밖에 안, 3개, 5개 다 안 권하는데, 오늘은 제가 볼 때 한 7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 응? 대단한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이걸 지켜보고, 어? 여기서 이따 이거 사진 찍어 가세요. 사진을 찍어서 가시고, 대선 테마도 사진 찍어 가시고, 그렇게 하고 봅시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1,000원에 전화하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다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